안녕하세요. 위클리 네덜란드의 윤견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암스테르담에서 비가 오고 있는데요. 음, 비가 온 암스테르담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잠시 학교를 가야 돼서 밖을 나왔고요. 이게 아마 이제 십일월, 시월부터 이제 네덜란드 평소 날씨예요. 보시면 이제 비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데, 어, 네덜란드 사람들은 비가 올 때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저는 아까 영상 초반에서 보셨던 것과 같이 아, 따로 우산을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우산을 쓰냐 마느냐 똑같거든요. 대부분 우산을 쓰더라도 바람에 많이 부서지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우산을 안 쓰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뭐 왼쪽에도 그렇고 왼쪽에 이제 마트 들어가시는 분도 그렇고 뭐 이렇게 일반 행인들도 이렇게 비바람이 불어쳐도 어, 거의 우산을 쓰는 사람을 찾아볼 수 없죠. 우산을 찾아보는 사람은 대부분 없고, 이렇게 뭐랄까 모자를 활용을 한다던가 대부분 이제 후드티 아니면 이제 모자가 달린 자켓을 많이 입고 다닙니다. 그도 아닌 사람들은 저처럼 이제 생머리에 비를 맞고 다니고요. 네덜란드가 날씨가 원래 영하로는 떨어지지 않아요. 영하로 떨어지지도 않고 오늘도 한 최저기온이 이제 뭐 새벽 때 이 도, 삼 도까지 떨어지고 그 이후에는 사 도, 오 도인데요. 지금 체감상으로는 날씨가 거의 뭐 영하 십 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바람이 하도 많이 불었어요. 지금 이렇게 저를 보시면 저도 그냥 코트에 그냥 딱히 뭐 비를 가릴 만한 수단을 많이 가지고 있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다녀도 뭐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거나 크게 뭐 이상한 사람 취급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덜란드는 지금 날씨가 이렇고요. 뭐 아마 십이월, 일, 이월이 돼도 거의 이 정도 혹은 조금 더 추워지는 수준에서 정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날씨가 좀 춥긴 해서 저는 항상 새로 오시는 분들한테 패딩 갖고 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패딩 꼭 갖고 오시고, 어, 방수되는 바람막이 정도 하나 갖고 오시면 좀 잘 사용하실 거예요.
어, 밖에를 보여드리면 이제 좀 뭐 네덜란드에 가을이 있겠냐면은 이렇게 단풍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잎이 다 떨어졌고요. 이제 슬슬 겨울이 오는 것 같습니다. 비가 이제 네덜란드는 거의 뭐 십일월부터는 하루에 한 번씩은 언젠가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서 좀 비를 좀 즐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제 학교를 가보겠습니다. 이상, 이상 오늘은 날씨를 알려드린 네덜란드의 윤기원이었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와서 다니시다가 자전거.